어? 해빛 친구들 안녕? 유라예요. 유라가 뭐하고 있었냐고요? 방금 밥을 먹어서 양치하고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밥 맛있게 먹고 치카치카 했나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오늘 해빛 친구들처럼 치카치카를 잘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슝! 해빛이랑 유라랑. 여기 양치라는 친구들이 있네요. 치카치카. 한번 어떤 이야기인지 들어볼까요? 친구들아, 우리 모두 구석구석 이닦자. 치카치카 치카치카 푸카푸카 푸카푸카. 우와, 이렇게 다다미가 양치를 하고 있어요. 재롱둥이 원숭이도 앞니를 구석구석. 치카치카 푸카푸카 치카치카 푸카푸카. 우와, 이렇게 재롱을 피우면서 치카푸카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 나올 친구는 누굴까? 어? 뾰족뾰족 이빨을 가진 악어예요. 뾰족뾰족 날카로운 이빨도 송곳니를 구석구석. 치카치카 푸카푸카 치카치카 푸카푸카. 아, 개운해. 동글동글 하마도 양치를 한대요. 어금니를 구석구석. 치카치카 치카치카 푸카푸카 치카푸카 치카푸카 슥슥슥슥 치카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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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푸카. 이번엔 목이 긴 기린 친구예요. 길쭉길쭉 기린은 혓바닥도 엄청 길대요. 혓바닥도 구석구석. 치카푸카 치카푸카 치카푸카. 이제 치카푸카를 했으니까 헹궈야 할 시간이에요. 우리 모두 물 한 모금 오글오글 깨르르 아르 치카치카 치카치카 아르 구석구석 이닦자. 시원한 양치 끝. 엉엉엉엉엉 엉. 어? 악어야, 악어야, 왜 울고 있어? 엉엉엉엉. 어? 왜 말을 못하지? 악어야, 괜찮아?
그게 말이야, 유라. 이빨이 썩어서 너무 아파.
뭐라고? 이빨이 다 썩었다고? 어디 봐봐.
응, 진짜 너무 아파.
어디 한번 벌려봐. 진짜네? 이빨이 엄청 썩었잖아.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그게 말이야. 밥 먹고, 케이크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사탕 먹고, 양치하는 걸 깜빡 잊어버렸지 뭐야. 하루 이틀 지나고 3일 4일 지나니까 이빨이 이렇게 몽땅 다 썩어버렸어.
뭐라고? 한 번도 아니고 하루, 이틀, 3일, 4일씩이나? 아, 저런 저런. 아무래도 충치가 생긴 것 같아. 병원에 가봐야겠어.
병원? 싫어 싫어. 난 절대 절대 안 갈 거야. 무섭단 말이야.
하지만 충치를 치과에 가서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엄청 더 아플걸? 이빨뿐만 아니라 머리도 아프고 나중엔 온몸이 다 아플 거라고. 얼른 가봐야 돼, 악어야.
무서운데.
내가 손 꼭 붙잡고 같이 가줄게. 얼른 가자.
싫어 싫어.
어쩌다가 이렇게 국민이 이렇게 됐는지. 다 됐다. 아, 이제 푹 쉬세요. 앞으로 또 양치 안 하고 이렇게 충치 생기면 엄청 아픈 주사 맞을 거예요.
엉엉엉. 진짜 무서워서 싫은데.
어서 오세요, 환자분. 해비치과입니다.
치과? 치과 싫어 싫어 싫어.
어머, 악어야, 너 아무래도 충치가 엄청 큰 것 같은데? 얼른 일로 와봐요. 충치가 가득한데? 아, 빨리 진료를 받아야겠어.
아픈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하나도 아프지 않은 해비치과예요. 이 선생님만 믿으세요. 아프지 않게 충치 치료 해줄게요.
진짜죠?
그럼 그럼 여기 와서 아 벌리세요. 최대한 크게 아 해보세요.
아.
자, 어디 보자. 충치가 얼마나 많은지 봅시다. 충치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썩었고요. 충치가 하나 둘이 아니네요. 한두 개가 아니에요. 아무래도 평소에 양치질을 잘 안 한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떡하긴 충치 치료해야죠. 조금 힘들겠지만 크게 벌리고 있으세요. 지금부터 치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아프겠지만 주사를 맞아야 돼요. 마취를 해야지 치료를 할 수 있어요.
그 왕주사를 나한테 준다고요? 싫어 싫어.
아프겠지만 조금만 참아. 꾹. 아. 한 번 더. 꾹.
아, 아야, 아야, 아야.
이제 마취가 됐으니까 입 벌리고 아 하세요. 자, 치료 시작합니다.
아야아야아야.
평소에 양치질을 잘했으면 이런 충치는 생기지 않을 텐데. 밥 먹고 나면은 바로바로 치카치카 해야 해요. 이제 더 이상 썩지 않도록 관리 잘해야 돼. 할 수 있지?
네.
아, 그래도 다행이다. 저 공룡 친구는 이가 몽땅 뽑혀와가지고 저렇게 링게까지 맞고 있다고. 조금만 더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진짜요? 너무 아프겠다. 앞으로는 절대 절대 이가 썩게 두지 않을 거예요. 밥 먹고 양치도 잘하고 달콤한 음식도 안 먹을 거라고요.
그 약속 꼭 지켜야 돼. 아니면 다음번에 더 무시무시한 주사를 놔줄 테니까. 친구들, 그럼 유라와 함께 바르게 양치질하는 법을 배워봐요. 먼저 칫솔로 윗니부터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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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아래로 이 사이사이를 닦아주세요. 아랫니는 아래에서 위로 닦아줄 거예요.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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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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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금니까지 아 벌려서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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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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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치아를 겉에만 닦으면 안 되겠죠? 안쪽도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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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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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닦으면 마지막으로 혓바닥까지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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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물로 꿀꺽꿀꺽 아르르 퇴 이렇게 뱉어주세요. 아르르 퇴. 와, 이제 반짝반짝거리는 치아가 되었어요. <laughs> 친구들도 기분 좋고 개운하죠? 그럼 우리 친구들과 함께 치카푸카송에 맞춰서 양치질을 해볼까요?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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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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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 싹싹 쓱쓱 싹싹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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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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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 싹싹 이 닦자 카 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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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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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 싹싹 이 닦자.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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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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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 싹싹 쓱 싹싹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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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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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 싹싹 이 닦자. 카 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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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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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쓱 싹싹 이 닦자.
친구들, 오늘은 평소에 양치를 하기 싫어하던 악어 친구가 치과에 다녀왔대요. 정말 무서웠죠? 우리 친구들도 치과에서 충치 치료 안 받으려면 평소에 치카푸카 열심히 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치카치카 하러 가야지. 구독과 좋아요 콕콕!